지금 일어나는 일은 괜찮지 않다. 증오가 아닌 사랑을 퍼뜨리자. 최근 일어난 아시아 증오범죄에 박재범이 낸 목소리입니다. 팬들은 언제나 자신의 목소리를 내며 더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그에게 다시 한번 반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의 진심이 가득 담긴 게시물에 동요했고 새로운 움직임을 보여주었는데요. 지금부터는 이처럼 엄청난 영향력을 자랑하는 그의 독특한 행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박재범의 소주 브랜드 론칭 소식입니다. 해외에서는 스타들이 직접 주류를 생산하는 것이 흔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생소한 일이라 소식이 알려졌을 때부터 많은 화제를 모았는데요. 드디어 올해 안으로 정식 론칭이 이루어질 것으로 밝혀져 팬들의 열띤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이름은 원소주로 화폐 단위, 동그라미, 이겼다는 의미를 모두 담고 있으며 이에 네티즌들은 한국다운 느낌이라 좋다, 박재범이 해서 그런지 이름마저 힙하다, 이름 의미도 좋아서 좋다 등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사실 박재범은 원래 소주라는 이름의 앨범을 발매했을 정도로 소주러버로 유명한 스타인데요. 이를 증명하듯 브랜드 론칭 이유를 묻는 질문에는 소주는 좋은 술이 아니라는 인식이 있는 것 같은데 이를 바꿔서 글로벌하게 만들고 싶다고 설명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프로젝트가 박재범의 은퇴 첫걸음이라는 것입니다. 최근 그는 2년 후 연예계 은퇴를 계획 중이라고 선언했습니다. 레이블 운영은 계속하겠지만 아티스트로서는 은퇴할 것이라는 입장이었는데요. 네티즌들은 그의 갑작스러운 은퇴 선언에 계속해서 이 자리를 뺏기지 않으려고 언제까지 노력을 해야 하는지 고민스럽다던 그의 과거 인터뷰에 주목하며 박수칠 때 떠날 모양이네, 그래도 박재범 없는 국힙이 말이 되냐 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은퇴 이후 유니크한 아이돌을 만들고 싶다는 그의 놀라운 포부에도 모두가 주목하는 중입니다. 두 번째는 아이돌에서 락네이션과 함께하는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한 박재범입니다. 그는 다양한 작업물로 점차 이름을 알리다 보니 제이지가 수장으로 있는 락네이션에서까지 영입 제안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는 락네이션 최초의 아시아 아티스트라 더욱 화제가 되었는데 당시 각종 힙합 커뮤니티들에선 제이지랑 박재범을 같이 말할 수 있게 되다니 이게 진짜 국뽕이다라며 폭발적인 지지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후 팬들은 그가 락네이션 소속 아티스트로서 보여준 행보에 기함하고 말았는데요. 락네이션 부사장 관련 파티, 그래미, 브런치 파티 등 다양한 이벤트에 얼굴을 비추는 것은 물론 비욘세, 제이지, 디디 등 내로라 하는 아티스트들과의 인증샷까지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이러한 박재범의 월드스타적 행보에 락재범 범부심이 차오른다. 아시아 단콘에서 락네이션 핸드사인 할 수 있는 건 one and only 박재범이다라며 자랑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미국 활동에 대한 소감을 묻자 그는 영광이지만 어깨가 무겁다면서도 미국 힙합 시장에 있는 동양인의 벽을 조금씩 무너뜨리고 있다는 걸 알리고 싶다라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뱉은 말은 지키는 그의 성격답게 박재범은 무려 아시아가 탤런트에서 안군 데이비드 포스터와 함께 심사위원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에 팬들은 평소엔 자주 볼 수 없었던 수트핏에 한 번 놀라고 그와 함께하는 심사위원진에 두 번 놀라며 인생은 박재범처럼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세 번째는 고등래퍼 멘토로 나선 박재범입니다. 그는 최근 고등래퍼의 멘토로 출연하며 냉정하지만 다정한 멘토의 면모를 뽐내고 있습니다. 출연 소식이 알려졌을 때부터 고등래퍼의 이런 거물이라니 참가자들 개탄내라며 뜨거운 반응이 이어졌는데요. 제작 발표회 당시 쿨하게 시청률 27%를 기대한다던 그의 말에 걸맞게 멘토들과 참가자들의 시너지로 시청자들로부터 역대급 시즌이라는 평을 듣는 중입니다. 특히 박재범의 행동 하나하나는 각종 커뮤니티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학년 대항 사이퍼에서 실수한 채 들어가려던 참가자 김다현을 붙잡아 야야야 다시해 다시라며 격려해 완벽한 무대를 선보이게 하는가 하면 참가자들의 신경전에 저번에는 하하하 웃으면서 우리 잘하자 이런 분위기였는데 라며 순수하게 감탄하는 모습이 마치 선생님을 보는 것 같기 때문인데요. 이에 네티즌들은 분위기 너무 좋다, 괜히 애들 자존심 안 깎아내려서 좋다 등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박재범은 고등 래퍼들을 향한 애정이 엄청납니다. 고등 래퍼2 당시 1위를 차지한 김하온의 인스타그램에 하이어 뮤직 어때 크크크라며 적극적인 영입 제안을 했을 정도인데요. 동료들은 고등 래퍼 출신들을 많이 영입한 것에 학교를 차릴 셈이냐고 놀렸으나 그는 굴하지 않고 발굴 안 된 아티스트들을 찾고자 했습니다. 팬들은 이런 그의 뜻에 동의하며 자금 때문에 고등래퍼4 종영 후 영입은 없다고 밝힌 것에 아쉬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AOMG와 하이어뮤직의 수장 박재범입니다. 박재범은 소속사 대표로서도 힙합계의 역사를 썼는데요. 그는 역량이 있지만 펼치지 못하는 아티스트들의 길을 열어주기 위해 AOMG와 하이어뮤직을 설립했습니다. 특히 최근 화제가 된 이하이가 전형적으로 이런 케이스인데 YG에서 기약 없는 기다림을 반복해야만 했던 그녀가 AOMG로 오자마자 다방면으로 활동하는 것을 본 팬들은 소속사가 일을 한다, 이거 꿈 아니냐라며 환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하이 외에도 로꼬, 그레이, 쌈디, 후디, 우원재, 소금, 펀치넬로, 갓세븐, 유겸 등 재능 있는 아티스트들을 영입한 끝에 2021 한국 힙합 어워즈의 다양한 부문에서 상을 휩쓸었는데요. 그 결과 힙합 루키들에겐 꿈의 소속사가 되었습니다. 계약 시 소속 뮤지션 쪽의 수익 비율을 더 높이면서까지 인재들을 양성하려는 박재범의 진심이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닿은 것입니다. 이 레이블들은 좋은 취지로 설립되었기 때문인지 금전적으로도 엄청난 성과를 내고 있는데요. CJ ENM과 전략적인 제휴를 맺은 것은 물론 분기 매출액은 약 23억이라고 알려져 모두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게 가능했던 것은 박재범이 누구보다 자신의 레이블에 진심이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직원에게 유명 디자이너가 제작한 금목걸이를 선물하며 큰 거 하나보다 이게 낫다고 밝히는가 하면 한 인터뷰에서는 레이블을 언급하다 눈물을 흘릴 뻔하기도 해 모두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거친 겉모습에 숨겨진 인성입니다. 그의 인성은 주위 사람들의 증언을 조금만 살펴봐도 금세 드러납니다. 칭찬에 인색하기로 소문난 스윙스도 우리나라에서 제가 본 대표 중에 가장 멋있는 사람이라고 언급할 정도인데요. 심지어는 스태프들조차 보통 다들 본인 꾸미기 바쁜데 박재범은 우리 트렁크 챙기기 바쁘다며 그의 인성의 놀라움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박재범은 내가 그 사람들과 같은 입장이었던 적이 있어서 누구보다 그 마음을 잘 안다고 밝혀 모두의 마음을 찡하게 했고, 팬들은 머리로 아는 거랑 행동하는 건 또 다른데 참 멋있는 사람이다 리스펙이라며 그를 인정했습니다. 더불어 그는 로꼬의 위약금 2억을 갚아주는 걸로도 모자라 모든 것을 포기하려던 로꼬를 자신의 공연에 항상 같이 세우며 인성킹의 면모를 뽐냈는데요. 더 놀라운 것은 박재범이 사회에도 많은 것을 환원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자신이 모델이었던 휴대폰 케이스와 의류 브랜드의 수익금을 기부하는 것은 물론 허리케인으로 피해를 본 수재민들에게 지원금을 보내고 코로나 초기 마스크 5,000장을 기부하는 등 한결같은 행보를 보여왔습니다. 특히 대학 축제 개런티를 학교에 기부하는 독특한 결정이 화제를 모았는데요. 개런티가 한 번에 최소 2천만 원이 넘을 거라고 예상되어 놀라움을 더했습니다. 이런 모습에 네티즌들은 이게 진짜 힙합, 많은 사람들이 이런 모습에도 영향을 받길 이라며 그의 인성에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엄청난 실력은 물론 인성까지 완벽한 박재범은 그야말로 국힙의 레전드로 자리 잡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팬들은 말을 번복해도 좋으니 제발 그의 은퇴가 사실이 아니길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꽃받침이었습니다.